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헤누스 쉐이버 전기 면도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삼중날로 되어 있어서 면도가 정말 부드럽고 깔끔하게 잘 되더라고. 충전식이라 사용하기 편하고 습식과 건식 면도 모두 가능하니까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 완전 실용적이야. 특히 생활 방수 기능 덕분에 샤워하면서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어. 디자인도 세련되고 그립감이 좋아서 손에 딱 맞아. 배터리 잔량 표시 기능으로 충전 시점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음. 가격 대비 성능짱이라 강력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BRAUN 시리즈 3 전기면도기가 가성비 갑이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깔끔한 디자인의 매트 블랙 컬러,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이 정말 좋더라고. 3중 커팅 시스템 덕분에 피부 자극도 적고 면도 후에도 따갑지 않아 완전 마음에 들어. 하루 30분 사용 가능하고 1시간 충전이면 충분하니 바쁜 아침에도 문제없어. 생활방수 기능 덕분에 세척도 간편해서 위생적이고 여행할 때 챙기기도 좋아. 입문용으로 딱이니 강력 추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필립스 1000 시리즈 전기면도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은 깔끔한 카본 블랙으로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3헤드 회전식으로 얼굴 윤곽에 맞춰 밀착 면도가 가능하니 바쁜 아침에도 빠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완전 대박. 충전 한 번에 40분 사용 가능하고 방수 기능 덕분에 세척도 간편해요. 물론 처음엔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금방 적응하니 걱정 마세요. 가성비 아주 괜찮으니 추천합니다. 마음에 드니깐 별 5개.